초코파이님께서 멘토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사망한 경우 명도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음, 뭐 대항력이 있, 있는 임차인이 사망을 하셨기 때문에 명도 대상자가 사라진 거잖아요. 예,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 아마 이런 걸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연락, 그래서 연락이 안 돼요. 예, 근데 이미 사망하신 걸 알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근데 거기 안에 있는 짐은 누구 거예요? 상속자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또 사망했으니까 함부로 열, 열어도 되겠지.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또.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 어떻게 하면 돼요? 사망하신 분의 상속자에게 우리가, 어, 대화를 해야 되겠죠. 대화 요청을 해야 되겠죠. 어, 근데 이제 뭐 누군지도 모르겠고 좀 연결도 안 되고 좀 뭐 애매한 상황이야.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강제 집행을 그냥 진행해야 된다. 이해되시죠? 예, 어쨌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예, 전혀 걱정하지 말고, 어, 하시면 됩니다. 어, 어, 맞아. 이 얘기를 하니까 내 요 얘기도 생각이 나네. 어떤 분이, 아우, 저는 경매하기 싫어요. 왜요, 왜요? 아니, 어떤 유튜브 보니까 낙찰받아서 갔는데 사람이, 사람이 그 안에서 나쁜 선택을 했대요. 멘토님, 저 이런 거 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저 그런 상황을 맞이하면 어떡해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그래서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어, 우리 사람이, 사람이 사람 마음속에서 죽음에 대해서, 어, 맞닥뜨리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배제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소방대원들, 경찰들, 의사들은 사실은 항상 겪는 일이에요. 여러분, 누구나 다 죽음을 집에서 맞이합니다. 병원에서 맞이하거나 물론 사고로 가끔은, 어, 타지에서 맞이하지만 누구나 거의 다 집에서, 어, 마지막을 맞이하거나 병원에서 맞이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부모님, 여러분들의 할머니, 할아버님은 안 그랬나요? 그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다 그런 거예요. 응? 네. 어, 여러분, 뭐, 그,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이 집이 안 풀릴까요? 그런 거 없어. <laughs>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요. 예. 저 옛날에 저희 회원님 한 분도 은평구에 있었던 이제 주택이었어요. 빌라였어. 음. 근데 이제 그 집이 소문났더라고요. 예. 거기서 이제 어르신이 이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어, 뭐, 그건 그거고, 그쵸? 예, 청소 싹 하고, 예, 아무렇지 않게 좋은 가격으로 아주 아름답게 마무리를 잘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어, 뭐, 예, 그러니까 되게 아무것도 아닌 일을 누군가는 되게 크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되게 당연한 거다 <laughs> 라는 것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다. 네, 어, 초코파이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고요. 현지웅님, 신속통합구역 내 물건 입찰 시 권리산정 기준 이후 등기에 현금청산 대상인지요? 경매로 낙찰받는 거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실제로 매각 물건 명세서라든지, 그런데 어, 낙찰 조건 내용을 보면은 어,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심지어 이런 경우에 이거보다 권리산정보다 더 넘어간 케이스야. 더 넘어간 케이스인데 뭐라고 돼 있냐면 어 이분께서 이십육 평형을 선택을 했습니다. 음, 이십육 평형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 그대로 승계가 진행될 것이다. 예, 추가 분담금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입찰을 들어와, 이런 어떤 안내문까지 있을 정도예요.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경매를 당하는 건 내가 일부러 당하는 게 아니라 부득이한 상황 때문에 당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특수거래예요. 일반 거래로 사는 거는 인정해주지 않지만 현금청산 대상이 될 수 있지만, 이렇게 경매로 사는 것은 예외사항으로 많은 것들 속에서 다 제외가 되곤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예전에 삼 년 전에 과천에 있는 거 막 그때 인기였어요. 어, 막 청약하려고 난리였어. 그때 왜 그랬냐면 시세는 십오억, 십칠억인데 분양을 막 칠억, 구억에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당첨되면 난리였던 거예요. 그때 문정부에서 뭐, 무슨 규제를 했었냐면요. 자, 오케이. 이거 당첨된 사람들은 엄청난 혜택을 받는 거기 때문에 자, 당신들은 십 년 동안 못 팝니다 했어요. 십 년 동안 못 판다 그랬어요. 만약에 십 년 동안 팔을 거면, 아, 십 년 안에 팔을 거면, 뭐 유학을 가거나, 뭐 어딜 가거나, 이민을 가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진짜 팔 거면 엘에이치가 사줄게 그랬었어요. 기억나세요? 응. 근데 엘에이치가 사주긴 사줄 건데, 제대로 제 가격대로 안 사줄 거고, 은행 이자만 쳐주고 사줄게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칠억에 당첨됐잖아요. 그분은 원래 그게 한 십칠억짜리인데, 십오억짜리인데, 이거를 그 가격에 해주는 게 아니라 은행 이자, 만약에 일 년 갖고 있었어. 그럼 은행 이자가 오 퍼센트라고 치고 한 칠억, 칠억 한 뭐, 뭐 한 천오백만, 이천만 원? 칠억 이천만 원 사주겠다는 얘기예요. 야, 이건 정말, 정말 이건 강도신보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그죠? 네? 네. 그러나 그 와중에도, 예, 제가 상시, 사실 당시에 얘기 안 했는데 그 와중에도 뭐가 있었어요? 끝까지 꼼꼼하게 다 읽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뭐예요? 경매는 예외 조항이었어요. 예, 느낌, 아, 느낌 알죠? 느낌 알, 느낌이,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 <laughs> 그죠? 뭔 말인지 알겠죠? 뭔 말인지 알겠다. 그죠? 아, 항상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매, 공매를 무조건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어, 세상에 어떤 규제가 있어도, 어, 규제와 다르게 노는 시장이 바로 경매, 공매 시장이다. 여러분, 원래 우리가 지금 세 번째 주택을 만약에 매입하면 대출이 어떻게 돼요?
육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잖아요. 이것도 풀린 지 얼마 안 됐죠? 네, 옛날에는 아예 안 됐죠. 세 번째 주택은 대출이. 지금 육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런데요, 이 와중에, 이 와중에 팔십 퍼센트 대출이 나왔었어요. 네. 경매, 공매 시장은요, 다른 시장이에요. 다른 시장이다. 여러분들이 이용해야 된다. 알겠죠? 자, 현지웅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고요. 다음은 보리부자님의 질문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일 년이 끝나고 다시 일 년이 계약서에 연장된다고 되어 있었는데 하고 질문이 없네요. 어, 뭐 추가적으로 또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연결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마미님, 음. 자, 어디 갔어요? 오리날다님, 용기를 내서 새마을금고 대출에 가서 어, 경락잔금 대출 여부를 여쭤보니 전 수입이 적어 만약에 오억 건물 낙찰받으면 많아야 일억 오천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어쩔. 음. 자, 수입이 적은 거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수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아침방송에서도 몇 개월 전에 안내해드린 적이 있지만 수입을 대체해서 인정해 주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국민연금을 많이 내든가 아니면 의료보험료를 많이 내든가 아니면은 카드를 많이 사용하든가. 예, 제가 앞서서 그때는 이제 신용카드로 사용한 거를 인정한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그 알아보니까 신용카드뿐만 아니라 체크카드를 함께 사용한 거 두 가지 다 인정이 된대요. 그게 예를 들어서 일 년에 한 이천만 원 정도 썼다. 음, 그러면은 연봉 오천만 원 이상을 받고 있는 사람으로 인정이 되어서 신용대출 말고 담보대출을 받을 때는 그만큼 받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나의 수입에 대한 것만 그 은행에 가서 물어보고 이거를 판단하지 말고 내가 현재 신용카드 사용액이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라는 것도 같이 어필을 하세요. 오리날다님 이해되시죠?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알겠죠? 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우리가 의료보험료를 그래서 일부러 더 내긴 좀 아깝잖아요. 그거는 버리는 돈인데, 솔직히. 우리 개인, 개인 입장에서, 국가 입장에서는 뭐 이바지하는 돈이지만, 개인 입장에서는 의료보험료는 왠지 버리는 돈이잖아요. 그쵸? 차라리 국민연금을 더 내든가. 예. 이해되시죠? 소담님, 안녕하세요. 아, 그죠? 흐물정님, 음, 서울 빌라 낙찰가가 높은데 수익을 어떻게 내는 걸까요? 아유, 너무 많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쵸? 예. 어, <clears throat> 일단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남들이 들어오지 않는 거, 대항력 있는 임차인, 그리고 당해세 조세를 알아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 요런 거는 경쟁 없이 그냥 뭐, 그냥 뭐, 너무, 너무 몇천만 원씩 벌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런 방법이 있죠. 근데 지금 흐물정님께서 물어보는 관점은 뭘까요? 음, 그런 거는 못하겠고, 그런 건 말고 그냥 일반 물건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죠? 일반 물건을 봤는데 서울 빌라 낙찰가가 높은데, 자, 이거는 어, 초보자가 좋아하는 건 높아요. 초보자가 좋아하는 거. 어, 그냥 지하철역 앞에 있고, 어, 아주 햇볕 잘 들고 남향에다가 이 층이고 또 사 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고 마당도 좀 있어가지고 강아지도 놀 수 있게 해놓고 숯불도 구워가지고 고기 먹을 수 있게, 요런 초보자들이 좋아하는 요런 건 인기가 있죠. 근데 의외로 가치가 높은데, 가치가 높은데 어, 사람들이 잘 찾아보지 않는 그런 물건이 돈이 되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그런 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흐물정님 화이팅 하시고요. 자주 뵙겠습니다. 처음 보는 이름인데요. 반갑습니다. 동두천 트럼프님께서 안녕하세요. 실시간을 토요일밖에 못 듣네요. 유유. 그렇군요. 평일에도 실시간을 편안하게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얼른 경제적 자유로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강의 너무 듣고 싶었는데 가족 결혼식 때문에 못 듣네요. 더운데 수고하세요. 아, 그래요. 가족 결혼식은 가야죠. 아이고, 이거 안 가면 안 되지. 평생 이거는 숙제가 되는, <laughs> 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다녀오시고, 예, 오후 저희가 강의하잖아요. 그 강의를 저희가 실시간 영상으로 어차피 담아놓기 때문에, 어, 나중에 언제라도 볼 수 있어요. 영상으로 시청할 수 있으니까, 어, 그걸 대신해서 시청해서, 어, 우리 보시고 다음 주 토요일 수업에 뵙도록 할게요. 우리 동두천의 트럼프님. 자, 방배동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이마미님. 어, 공동투자할 때 주의할 점 있을까요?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여러분끼리 공동투자할 때 이게 있어요. <clears throat> 누가 이제 관리 주체가 있어가지고 어떤 중심을 가지고 선택권자, 어, 리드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문제가 없어요. 예, 여러분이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이 운영하는 거면 문제가 없는데, 동등한 입장에서 만약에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중간에, 중간중간에 무조건 구십 퍼센트 문제가 생겨요. 예, 무조건 생깁니다. 아, 이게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 계속 원만하게 좋은 일만 잘 생기면 아무 문제가 없어. 예. 근데 분명히 우리가 조사할 때, 같이 조사할 때는 두 달 안에 뭐 이억의 전세 놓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두 달 안에 이억의 전세는커녕 일억 팔천에 내려서 냈, 내놨는데도 석 달이 지나고 여섯 달이 지난다고 생각해봐요. 이게 누구는 더 노력을 안 했느니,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느니, 그때 일억 구천에 한다 그랬을 때 그거를 왜 반대해가지고 걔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다는 둥 그냥, 하여간 일이 좋을 때는 안 좋은 일도 그냥 헤헤 이렇게 웃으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상황이 우리 뜻대로 안 가면은 서로 원망하고 서로 비난하고 서로 고통스럽고 서로 힘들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걸 충분히 내가 감수할 수 있는지, 감안할 용기를 갖고 내가 이걸 하는지, 나에 대해서 내 스스로 그런 마음을 정리를 하고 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해야지. 그죠? 나만 그러면 안 돼. 상대도 이런 멘탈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아, 사실은 아무리 준비가 돼 있어도 사람이 돈 앞에서는 또 그게 막상 그게 그렇게 안 된다니까요. 예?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애초에 그렇게 그런 내용과 생각과 마음을 계약서에 잘 정리해서 여러분끼리 소통을 하고 진행할 필요가 있다. 예, 그리고 명확해야 돼요. 명확해야 돼요. 누가 어떻게 어떤 수익을 얼마큼 가져가고, 어, 결정은 누가 결, 어, 누구의 결정을 따르고 이런 기준을 잡고 가야지, 그냥 뭐 그냥 뭐 다수의 의, 다수의 의결에 의해서 뭐 아우 그거 그냥 다 같이 힘든, 다 같이 고생하는 거예요. 알겠죠? 음? <clears throat> 네, 루비님, 예, 멘토님, 투자금이 부족한데 용인에 갭투자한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어 매도하고 투자하는 게 나을까요? 더 상승하고 기다리는 게 맞을까요? 지금 여러분 아파트 난리죠? 어, 아파트 난리입니다, 지금. 예. 지금 요즘에 뭐 더 폭락 오니까 사지 마라, 막 이렇게 막 떠들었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예, 지금 쏙 들어갔죠? <laughs> 쏙 들어갔죠, 지금. <laughs> 그쵸? 예? 여러분들. 자, 어, 아파트, 아파트 하나 가지고, 아, 떠들었던 분, 아니, 말씀하셨던 분들이죠. 제가 감히 떠들었던 건 아니고. 자, 이거, 근데요, 이 용인 아파트도 어디에 어떤 아파트냐에 따라서 판단이 다르겠죠. 예, 별로, 별로 가치가 없는 거면 갈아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뭔지 몰라가지고 참 이게 애매하네요. 그죠? 예, 그래서 모, 모든 뭐 용인에 있는 게 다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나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면, 어, 약간 바닥을 다지고 살짝 상승 기류를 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 무조건 급매로 털으려고 했던 사람들한테 중개사가 막 연락 옵니다. 예. 이거 지금 막 분위기가 그러니까 급매 물건이 없어질까봐 막 연결해 주려고. 예. 그래서 어저께 우리 회원님이 그렇지 않아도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멘토님 막 내가 급매로 안 팔려서 내놨는데 일억 육천, 그때 육천팔백까지 내놨는데 육천오백에 지금 작자 나타났는데 지금 팔아야 될까요? 그랬더니 내가, 제가 그랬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 여러분? 빨리 다시 다른 부동산에 전화해가지고 이 아파트를 구입한다고 그러면서 다시 조사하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조사하고 나니까 전화가 다시 왔어요. 어, 조사했더니 뭐, 무슨 분위기야? 어, 매물이 절대로 그 가격이 없고요. <laughs> 그 가격이 절대로 없고, 옆에 아파트가 살짝 반등하는 바람에 여기도 지금, 어, 투자자 지금 질, 자문이 계속 오고 있어서 그 가격엔 힘들다. 어, 일억 칠천오백에서 팔천이면 모를까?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회원이 뭐래요? 어, 고맙다고. 안 그랬으면 또 홀라당 팔 뻔했다고. <laughs> 그죠? 그죠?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은 거꾸로 다시 조사하세요. 중개사가 그전엔 연락이 없다가 지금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 매수자가 슬슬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반대로 다른 부동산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구입하는 것처럼 조사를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예. 그리고 살짝 기다릴 필요가 있다. 살짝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해되시죠? 지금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어떤 아파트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이게 조금만 기다려야 되는데 또 너무 기다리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우리 회원님 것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일억 육천팔백까지 우리가 내려서 팔긴 하는데 이게 최, 전고점이 얼마였었냐면 이억 천이야. 그러면 이억 천 올라갈 때까지 또 기다리면 안 돼. 이억 천까지는 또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어느 정도 일억 팔천, 일억 구천까지 올라오면 손절해야 돼요, 그때. 어, 그래서 현금 빼가지고 이제 그거 또 갈아타야 돼. 이게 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아우, 전고점은 또 올 거야. 이러고 넉넉히 있으면 또 타이밍 놓쳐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실래나 모르겠네. <laughs> 그죠? 그래요. 자, 김진리님. 어우, 처음 듣는 이름이 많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김줄리님, 법인으로 주택 낙찰받을 시 대출이 가능한가요? 네, 대출은 가능한데요. 어, 적어보죠. 그, 종부세 때문에 그래요. 종부세. 예, 십 원도 감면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감당이 가능한지, 어, 판단을 해보고 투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넘어갔어요. 잠시만요. 자, 여행조아님, 임차인 사망 시 어머니가 사망했대요. <clears throat> 자녀만 세 명이, 한 명이 상속받는 걸 협의했대요. 예? 무슨 말이죠? 임차인이 사망하셨는데, 자, 자녀가 세 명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상속받는 걸 뭐 협의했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모양이에요. 그죠? 예, 그러면은 그 한 분한테 뭐 명도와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분한테 어떤 협의된 내용, 합의된 내용을 어, 확약서로 작성을 해두세요. 어, 아니면 뭐 확인서라 그래야 될까요? 어, 그런 것들 작성해 두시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어, 자, 긍정독수리님, 어, 수이빠빠님, 아니, 시우빠빠님, 멘토님 공장이랑 창고의 차이와 창고 임장 시 확인해 봐야 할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뭐 너무 많은 얘기를 사실 해야 되지만 간단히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면 공장과 창고는 차이가 있죠. 예, 왜냐면은 창고는 어, 어떤 폐수가 내려오지 않잖아요. 공장은요, 어떤 산업을 제조하고 어떤 걸 만드는지는 모르겠으나 뭐든지, 아니, 거의 다 폐수를 내보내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폐수를 감당할 수 있는 지역이 있고 감당하지 못하는 지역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제가 예전에도 아침 방송에서 자세하게 얘기한 적이 있지만 자연보전 권역은 오수나 폐수를 막 내보내면 안 되기 때문에 어때요? 인허가를 잘 안 내줘요. 공장으로 운영을 못하게 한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어디가 그렇죠? 경기도 광주가 그렇죠. 입지적으로는 강남하고 분당하고 가까워서 굉장히 좋은데 아파트를 질라 그래도 인허가가 안 나와요. 왜요? 오수나 폐수를 막 내보내면 안 되거든요. 팔당대까지 흘러가는 물이 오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남양주에 있는 하수처리장을 더 넓히는 공사를 하면 할수록, 그죠? 그러면 자연보전 권역인 가평이나 양평, 이천, 광주 이런 데가 노나가지면서 더 짓는 걸 허락 인허가 해주고 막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자, 공장과 창고는 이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공장, 창고 그러면 그냥 겉으로 볼 땐 똑같으니까 그게 그거겠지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어떤 거는 창고로밖에 못 쓰는 데도 있어요. 예. 어떤 데는 공장으로 쓰려면 쓰고 창고로 쓰려면 쓰고 마음대로 하시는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선, 건물주 입장에서 뭐가 좋을까요? 공장도 되고 창고도 되는 것이 더 좋겠죠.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안성에 있는 물건을 낙찰 받았는데요. 어, 거기에 이제 창고로, 어, 그전에는 창고로 썼어요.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쿠팡에 팔레트를 납품하는 이제 그쪽 어떤 업체가 저희 이천만 원에 임대 계약을 맺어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그쪽에서는 이제 약간 공장 개념으로 쓰는 거예요. 이제 폐수가 나가는 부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자체 인허가를 받고, 예, 왜냐면 창고였는데 창고로 쓰는 게 아니라 약간 공장으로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인허가를 받고, 어, 어, 이렇게 써서 우리가 세를 줄 수 있었어요. 자, 이 부분도 그 지역 자체가 공장으로 해도 되고 창고로 해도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거죠. 만약에 창고로밖에 안 되는 거였으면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이게, 이게 모르는 경우는 경험이 없어도 이게 모를 수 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공장, 창고 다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냐 아니냐가 가치가 다르다. 아, 이해되시죠? 음, 창고 임장 시 확인해봐야 아, 너무 많은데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면, 예, 무엇보다도 거래는 잘 되는지, 세를 잘 맞출 수 있는지, 음, 그리고 내가 낙찰받으면 추가로 들 돈이 뭐가 있는지 이런 걸 파악할 필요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우수관이 터졌어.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 변기가 아니면 수압이 낮아가지고 물이 공급이 잘 안 돼. 뭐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있을지 몰라요. 근데 이거는 겉으로 봤을 땐 여러분들이 몰라요. 거기 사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인터뷰를 잘 몰라서 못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걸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아까 처음에 대표적으로 요런, 요 정도 포인트만 알고 가셔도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요, 여러분. 아, 참. 어, 오늘도 어, 이렇게 토요일은 항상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 어, 평소에 궁금한 게 있었다면 이 토요일 시간을 여러분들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일일이 다 답변을 못 드린 거는 양해를 해주시고 다음 주 토요일, 토요일을 또 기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아, 참. 행복한 여행자님 반대로 조사하기 꿀팁이네요. 그렇죠. 그래요. 많은 분들이 또 인사를 주셨는데요. 어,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오늘 어, 토요일입니다. 날씨도 굉장히 좋고, 어, 그런데요, 여러분들, 어, 이 마지막, 어, 여름이 끝, 끝나가는 <clears throat> 이 시점에 여행도 좋지만, 어, 여행 겸 임장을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지, 예, 요렇게 제안을 드려봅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월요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